살면서 이렇게 그 외모에 대한 직접적인 평가를 숨쉬듯이 듣는 게 처음이라서.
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얘기 안 하면 잘 안 보이신 분들도 있어가지고.
에, 에, 그러니까
어? 전에 막 이런 걸 받아보신 적은 아직 없으시죠?
완전 처음이에요.
네. 평상시에 막 따로 제일 많이 가는, 손 많이 가는 컬러라던가 막 그런 것도 있으실까요?
이런 거나 혹은 뭐 네이비색이나 검은색이나 팬분들이 추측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음. 음, 네.
예. 최근에 어떤 분이 막 사진을 종합해서 해주신 거는 파스텔 톤이 어울리는 그런 이야기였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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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음, <laughs> 그런 계셨구나.
<laughs>
다가 한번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피부가 중간 정도지 막 엄청 어두운 피부는 아니시긴 하거든요.
그래요?
조금은 색이 있는 주황빛 피부예요. 좀 그렇게 설명을 드리긴 하거든요.
주황빛 피부.
그래서 웜도 될 수도 있고 쿨도 될 수도 있어요.
네.
왜냐면 치우쳐 있지 않아서.
제가 그냥 사복으로 선택하는 건 거의 예.
네네. 네, 어두운 쪽이신 거고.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실 때도 많은 분들이 무채색을 많이 입으신다 선택을 하세요.
음. 음.
잘 어울려서라기보다는 매치가 쉬워서.
네.
오늘 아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거랑은 조금 좋아하는 거랑은 약간 다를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좀 더 벗는데 편하실 것 같기는 하고요.
음. 네.
실물로 보이는 거랑 조금 다를 수 있어서 네, 네, 감안 한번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. 다를 수 있다고 합니다.
그래서 지금 흰 천부터 지금 보자면 어떤 느낌이냐면 나쁘진 않거든요. 근데 조금 밋밋하다 그런 느낌은 약간 있어서 완전 어두운 회색인 차콜이 더 나으시기는 하고요.
어. 음. 뭐?
저는 만약에 블랙을 입으실 거면 이렇게 목폴라나 그런 식으로 너무 올라오는 거 말고 아우터를 추천할 것 같기는 해요.
음, 음.
네, 밝은 쪽보다 어두운 쪽이 예쁘실 것 같기는 해요.
오, 신기하네.
지금 단계로 뭘 볼 거냐면 내가 차가운 게 예쁜지 아니면 좀 노래진 따뜻한 게 예쁜지 몇 개 한번 볼 거예요.
네.
오히려 노란기가 좀 더 들어온 게 스무스하게 한 번에 보이는 느낌은 있거든요.
음.
어, 오트밀도 되게 예쁘신데요? 좀 더 노란기가 들어간 거?
음. 오트밀 색깔이구나.
네, 약간 에코백 재질.
그러면 새하얀 게 어울리는 사람이 쿨톤.
네. 네, 좀 더 쿨톤 맞아요. 그리고 노란기가 좀 더 들어가야 돼요.
어.
웜톤 분들. 그래서 그리고 처음에 저희가 어떤 것도 좀 볼 거냐면 어두운 게 예쁘셨다 보니까 어두운 단계부터 한번 볼 거예요.
아, 예, 예, 예. 거의 이런 색이 많아요, 집에.
네, 그러니까 네이비가 안 나빠요.
음, 음, 음.
어둡다 보니까. 근데 저는 너무 차가운 컬러보단 쓰실 거면 약간 머리색 같은 따뜻한 브라운도 안 나쁘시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블랙은 나쁘진 않은데 조금 단절돼 보이긴 해서 얘는 내가 더 시크한 무드를 내겠다.
음. 네.
근데 더 예쁘신 건 저는 여기 두 개 했다가 노란기를 좀 더 탄 브라운이 더 안정감이 들기는 해요.
어, 저 무식한 질문해도 돼요?
응, 브라운 결로. 응, 응.
그러면 그냥 노란 옷을 입으면요? 어, 어, 이런 느낌!
네. 네, 얘는 일단 겨울 브라이트긴 해요.
탁 뜨는 느낌 지금 나 처음 난다.
네, 그래서 안 받으신 이유는 검정이 안 들어가서.
아, 일단 안 받는다고 생각하시는.
네, 네, 좀 채도가 많이 높아요.
어, 살면서 이렇게 그 외모에 대한 직접적인 평가를 숨쉬듯이 듣는 게 처음이라서.
네. 이게 못생겨져 막 그런 느낌은 아니고, 네, 그냥 좀 붉은기가 올라온다 약간 그런 결이긴 하거든요.
아, 아, 알죠, 알죠, 알죠. 예. 아, 예. 네.
네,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얘기 안 하면 잘 안 보이신 분들도 있어가지고.
예. 예, 그러니까
그럼 밝은 옷은 주로 막 하늘색 이런 옷을 좀 자주 입으시는 편이세요?
하늘색도 많고 연보라색이나 이런 거 팬분들이 되게 좋아하셨었거든요.
음. 네. 음, 아, 그래서 파스텔이 아마 잘 어울린다는 말씀 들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.
예, 마- 네, 근데 전 어떠냐면 얘도 조금 추워 보이시긴 해서. 그래서 저는 쿨한 하늘색보단 좀 더 옐로우 베이스인 하루필름의 커-, 시그니처 컬러가 아마 이런 색이긴 할 거예요.
음.
파란 색깔.
어, 어.
그래서 아마 이런 데서 좀 찍으시면 좀 추워 보이거나.
하루 필름이 뭐예요?
음. 그 인생 네컷 브랜드.
아!
어, 네이비도 근데 안 나쁘신데요? 왜 잘 입으셨는지는 알겠어요.
음.
어둡다 보니까 컬러가.
아. 제가 맨날 네이비만 입으니까 사, 사복을 네이비 좀 그만 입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진단 좀 받아보고 다른 컬러 좀 바꿔보라고 했는데 네이비를 앞으로도 애용하라고 하시니까.
아, 딱 맞춰 입으라고. 네. 아, 바꿔보라고. 죄송합니다. <laughs> 레드 같은 것도 쓰실 때 만약에 공연장이 정말 커요.
음, 음.
그럴 때 눈에 띄고 싶다 그러면 채도가 높은 걸 써주시면 되거든요.
음.
정말 시선을 확 끌 수 있으니까.
네.
근데 데일리하진 않은 거죠. 그만큼. 예, 시선을 딱 끈다 이 정도라.
네. 음.
그래서 전 이것도 어쨌든 검정이 들어간 게 더 안정감은 있으실 거라 회색이 들어오면서 차가워지는 것도 입술색이라든지 전반적으로 좀 추워 보이는 느낌은 있고요.
음, 음.
그래서 만약에 쓰실 거면 버건디처럼 어두워진 게 훨씬 낫기는 해요.
아, 그래요?
예, 근데 전 얘도 조금 따뜻했으면 좋겠기는 하고요.
음.
그래서 저는 어떤 게 좀 더 예쁘시냐면 검정이 애매하게 들어간 거 말고 훨씬 많이 들어간 게 네, 더 깔끔하고 그런 느낌이라 지금 컬러감 자체가 검정을 기반으로 컬러가 파랑이든 빨강이 노랑이든 진짜 조금씩 들어오면 다 예쁘세요.
음. 음. 음.
일단 어두워져야 돼요.
어두워져요.
네, 컬러감을 쓰실 때.
아. 기, 지금 그러면 저를 쿨톤이냐 웜톤이냐라고 물어보면 웜톤이라는 말씀이신 거죠?
전반적으로 컬러감이. 네. 네, 그쵸. 근데 엄청 노란 게 잘 받진 않아요.
아.
지금까지 봤을 때 따뜻한 게 예쁘시니까 봄, 가을 중에 하나고 어두운 게 예쁘시니까 가을 중에서도 좀 더 딥한 느낌이 잘 어울리셔서 네, 가을 딥이시지 않을까 싶거든요.
음. 어.
그럼 머리는 근데 브라운을 좀 많이 하세요, 평상시에도?
이게 염색을 아예 안 한 색깔인데 제 실제 머리 색깔이에요.
굳이. 네. 아, 원래 머리도 원래 다 가을 딥이신가 본데요, 그러면?
예, 머리카락이 제가 가을 톤인 걸 눈치채고 갈색으로 나오는 거예요?
아. 네, worst는 어떠냐면 색감이 좀 많이 쨍해요.
어? 한복 스타일이네.
<laughs> 그래서 컬러 자체가 막 오렌지, 레드, 뭐 청록, 파랑 혹은 막 되게 쨍한 핑크 같은 계열이 조금 채도가 높다 보니까 얼굴이 보이기보다 옷이 먼저 보이긴 하거든요.
음. 음, 음, 음.
해서 이런 거는 내가 시선을 끌어야 될 때. 네, 저는 베스트가 전반적으로 좀 어둡기는 해요.
이럴, 이럴, 이럴 수도 있어요?
네. <laughs> 컬러감 자체가.
아, 이런 사람이 하시면서 많이 있었나요?
맨날 이런 것만 입을 수 없다.
네.
어, 밝은 거 입어야 된다. 그럼 어떤 계열이시냐면 흰색이 들어가더라도 조금 따뜻해지긴 해요.
음.
네, 린넨, 뭐 살구 혹은 뭐 스킨 톤 계열이나 소프트 핑크, 코랄 베이지까지 좀 써주실 수 있고요.
아. 네. 어.
베스트는 더 따뜻한 가을 딥 계열.
음.
그러니까 노랑을 베이스로 검정이 조금씩 더 많이 들어간 계열 생각하시면 되고요.
선생님, 그 사실 오늘 한번 해보려고 마음먹은 이유 중에 하나가 가수들 커스텀 마이크 왜 색깔 넣어서 하는 거 있잖아요.
네네. 음, 네네. 아, 예.
그거를 지금 도색을 하려고 하는데 컬러를 추천을 받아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브라운 계열이 제일 좋을 것 같다.
네네네. 아, 저는 브라운. <laughs> 네.
아, 고맙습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어요.
감사합니다. 앞으로 똑바로 살겠습니다.
아. <laughs>
<laughs>
영배 씨가 조급증이 있어. 사소한 거를 그렇게 신경을 써. 성격이 너무 잔잔바리 자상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나도 막 그것 때문에 좀 뭐 이렇게 좀 피곤한 것 때문에 좀 크게 쭉쭉 뻗을 때 좀 불편해. 작은 게 눈에 자꾸 밟혀. 그거 챙기느라고 큰 거 못 봐. 그게 최대 단점.
아, 맞아요.
같이 피곤해. 서로 피곤해. 나도 피곤해. 너도 피곤해. 그러니까 좀 크게 해보자.